차시배지 정금차밭. 정금차밭은 팔백이십팔 년 신라 흥덕왕 삼 년 대렴공이 당나라에서 차나무의 씨앗을 가져와 왕명으로 처음 심었던 차시배지 인근에 있습니다. 우리나라 최고 차나무를 중심으로 차밭 규모도 녹차 관광지 어느 곳에 견주어도 부족하지 않습니다. 야생 차나무가 반기는 싱그러운 초록의 길. 하동의 천년차 밭길인 정금차밭을 비롯해 하동의 봄은 다채로운 색깔로 빛이 나는 곳입니다. 겨울잠에서 깨어난 들녘은 황토색으로 생명력을 품고 있고 하늘보다 파란 섬진강물은 햇빛에 반짝여 은빛을 내며 흘러갑니다. 화개장터에서부터 쌍계사에 이르는 십리 벚꽃길에는 하얀 벚꽃 터널이 눈부시게 아름답습니다. 이 모든 색깔을 압도하는 것은 바로 녹차의 초록입니다. 하동의 언덕과 산자락마다 초록색 차밭이 가득하고 그곳에 정금 차밭이 있습니다. 정금 차밭에서 싱그러운 차향이 감도는 천년차 밭길을 느껴보세요.